지난 40년간 태권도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고 세계화를 선도해온 KUKKIWON. 태권도에 대한 자부심과 태권도인이라는 자긍심으로 세계 태권도의 본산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제 특수법인 국기원이 세계 태권도인의 열망을 담아 새로운 CI를 선포합니다. 검은 띠의 매듭과 지구본을 상징하는 외곽 형태는 세계 태권도인과 소통하는 국기원의 미래 비전을 나타내며 CI의 중심을 구성하는 라인은 태권도인의 긍지와 자부심, 그리고 다이나믹한 태권도의 에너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공간은 전통과 혁신의 조화 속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국기원의 유연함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청색은 꺾이지 않는 국기원의 굳은 의지를, 황색은 존엄과 위엄을 의미함으로써 시대와 지역을 넘어 태권도로 전 세계를 아우르는 국기원의 새로운 의지와 비전을 담았습니다. 새로운 얼굴과 함께 제2의 도약을 준비하는 KUKKIWON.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세계 태권도 문화산업의 중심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21세기 세계 태권도의 중심, 이제 그 힘찬 도약이 시작됩니다.